줘야.
알았어요.
지금.
음. 계란말이 먹는다며 했구나. 어휴, 어휴, 너무 많다, 너무 많다. 꼭꼭꼭꼭. 꼭꼭꼭꼭. 아우, 옷 닦아. 진짜?
이거 잘했어. 먹고 잘하고 먹고 잘하고.
이거 더 해달라고?
응.
반죽 더 있어. 그거 다 먹고 또 해줄게.
응?
응, 더 있어. 걱정하지 마셔. 카레 간은 잘 맞아?
왜?
음, 저번에는, 저번에, 저번에 별로 간이 안 맞았잖아. 그치?
응.
어우, 김치 너무 많이 먹지 마. 어. 아이고. 꼭꼭 씻고 다 먹고 입에 있는 거 해그나. 그거 먹었잖아. 맨 처음에 먹었잖아.
응.
<laughs> 튀어나와. 튀어나왔잖아. 아이고, 다람쥐. <laughs> 다람쥐. 다람쥐 씨. 꼭꼭 씹으세요.